할렐루야. 8월 31일 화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나의 달란트. 예수님께서 그 시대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이스라엘 민족, 그들의 마음 상태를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주인이 종들에게 각자 달란트대로, 각자 재능대로 달란트를 맡겼습니다. 달란트는 참 큰 돈입니다. 작은 돈이 아닙니다. 지금 시가로 한 달란트는 6억에 가깝습니다. 6억. 일하는 사람들, 사업하는 사람들, 6억 정도 있으면 못할 일이 없습니다. 무능력한 사람에게는 큰 돈을 맡길 수가 없습니다. 주인이 딱 보고 맡겼습니다. 한 달란트, 두 달란트, 그리고 다섯 달란트. 그 사람에 맞게끔, 재능에 맞게끔 맡겼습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함부로 판단했습니다. 주인을 악하게 생각했습니다. 굳은 자라고 해버렸습니다. 당신은 굳은 자인 줄 알았다. 심지 않은 데서, 뿌리지 않는 데서 거두는 사람인 줄 알았다. 한마디로 악하게 본 거예요. 주인을. 주인 자체를 악하게 보았습니다. 굳은 사람이란, 굳은 사람이라. 나는 주인님이, 나는 당신이 굳은 사람인 줄 알았다. 무서운 사람, 악한 사람, 나쁜 사람이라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함부로 판단하고 오해를 한 것이죠. 그래서 돈을 땅에 숨겨버렸습니다. 재능대로 달란트를 맡겼는데 6억 정도면 정말 잘 먹고 잘 살 수가 있습니다. 비유의 말씀인데 여러분, 사람이 죽으라는 법은 없습니다. 각자에게 다 재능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다 재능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함부로 판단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인생 설계를 잘못한다는 것입니다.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삶을 살아가게 되면 될 일도 되지 않습니다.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사람들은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면 안 될 일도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부정적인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주인을 부정적으로 생각했습니다. 나쁜 사람이라 생각했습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이번 주 말씀은 나의 달란트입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재능이 무엇일까? 재능. 어떤 재능이 있습니까? 어떤 재능? 지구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국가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사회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각자 재능대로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길거리 청소부터 시작해서 집안 청소 이르기까지 청소 업체를 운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건물을 짓고 있습니다. 건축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설계도를 작성하고 어떤 사람은 모래와 시멘트를 직접 만지기도 하고, 사람이 보기에 사람의 직업을 무시할 수 있겠지만 그 어떤 직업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이 돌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무시하는 직장, 물론 저러한 일은 하면 안 돼 라는 일들도 있습니다. 사람을 해하고 사람을 죽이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 잘못됐지요. 그러나 일반적으로 드러나 있는 직장을 볼 때는 없어서는 안 되는 직장들입니다. 없어서는 안 되는 일들입니다. 그러한 일을 하기 때문에 이 세상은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먹고 살고 있습니다. 편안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재능이라는 것입니다.
나 재능 없는데 하면서 재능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그 일을 못하는데 나 일을 잘 못해 하면서 다른 사람보다 그 일을 잘하고 있습니다. 그 일을 하기 때문에 세상이 돌아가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그 재능을 사람들은 무시한다는 것입니다. 함부로 판단한다는 것입니다. 누가? 자기 자신이. 그래서 옮겨다닙니다. 쉽게 바꿔버립니다. 한 가지 일을 하면 몇 달을 못 넘깁니다. 어떤 사람은 진짜 해야 될 일인데 1년을 못 넘깁니다. 3년을 못 넘깁니다. 그리고 판단하면 나한테 안 맞아. 자기한테 맞는 일 없습니다. 그 고비를 넘겨야 되는데 하다가 뭔가 안 맞아. 오랫동안 일하는 사람들, 한 직장에서 그리고 아, 내가 이 일을 해야 되는 것이구나. 남이 보기에는 와, 10년, 20년 하니까 천직이다 하는데 진짜 하나님이 주셨구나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일을 하는 사람은 얼마나 힘든 줄 아세요? 쉬운 일이 없습니다. 이겨냈기 때문에, 견뎌냈기 때문에 그 일을 하는 것이지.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잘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라의 국민들, 청소년들, 정부에서 일자리를 왜 안 만들어주나, 일자리를 왜 안 만들어주나 그러는데 일자리는 자기가 만드는 거지. 정부에서 만듭니까? 정부는 이미 모든 것을 허락했습니다. 자유를 허락했습니다. 무엇을 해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밥상을 차려달라는 거야. 자기가 밥해 먹어야지. 농사 짓고 고기 잡고 요리해 먹어야지. 요리를 해서 밥상을 차려달라는 것입니다. 자기는 숟가락 얹어서 먹겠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청년들, 그러한 이 시대 청년들 아주 잘못된 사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은 어떠한 일을 하든지 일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일은 자기가 알아서 하는 것입니다. 열심히 능력을 갖추면 일거리가 없겠습니까? 일이 생긴다고. 능력을 갖추면 호출합니다. 축구도 못하면서 야구도 못하면서 연봉 안 올려주나 라고 합니다. 예? 노래도 못하면서 왜 날 무대에 안 불러주나 라고 합니다. 일거리가 없다라고 합니다. 노래 못하니까 일거리가 없지.
일거리 천지입니다. 노가다를 해도 할 수가 있습니다. 식당에서 서빙을 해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은 또 안 하려고 그래. 무조건 펜대만 굴리려고 합니다. 가만히 앉아가지고 행정만 보려고 하면 왜 일자리를 안 만들어줍니까? 거기 지도자들은 놀아나고 있습니다. 공약을 걸고 있습니다. 청년들의 직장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되지 않는 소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 되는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각자 달란트가 있는데 그 일을, 그 한 달란트를 땅에 묻고 사는 사람에게 무엇을 해준단 말입니까? 악한 사람에게, 게으른 사람에게 무슨 일을 맡긴다는 것입니까? 옛날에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이보다, 이 세상보다, 이 시대보다 더 어려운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때요? 다 헤쳐나갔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진짜 헤쳐나갔습니다. 그러나 자유가 주어지다 보니까 이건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참 안타깝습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재능이 있습니다. 그 재능을 재능인 줄 모르고 개발 안 시키니까 문제지. 신기하지 않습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굶어 죽지 않고 먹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데 연봉이 수십억 사람도 있습니다. 한 달에 수십억을 버는 사람도 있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하나님 주신 달란트니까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니까 그렇게 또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번 주 말씀은 나의 달란트입니다. 자칫 잘못하면, 생각을 잘못하면 한 달란트 받은 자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면 마음이 강팍해지고 악해져 버리고 세상 모든 만사를 함부로 판단해 버립니다. 그래서 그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함부로 판단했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까 그러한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어쨌든 물질을 꼬부치고 물질을 거저 먹으려고. 그러다 보니 그러한 평소의 삶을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주인을 함부로 판단하고 예수님을 함부로 판단하고 예수님을 악한 사람으로 봐버립니다. 그래서 예수님 뭐라 하셨습니까? 악한 세대여 라고 해버리신 것입니다. 이 시대는 악한 세대여. 예수님을 악하게 봤으니 악한 자가 되는 것이지. 그러나 사랑하는 제자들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러지 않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번 주 말씀 나의 달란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재능을 주셨는지 큰 거 생각하지 마세요. 큰 거. 조그마한 문방구를 운영하더라도 검소하게 살고 즐겁고 행복을 찾으려고 애를 쓰고 욕심 부리지 않고 어린아이들에게 학용품을 팔면서 아이고야, 아야, 니는 공부 잘할 수 있다. 너 열심히 해. 정말요, 애들이 왕따 시키는데요. 아니야, 이 아저씨가 볼 때 너 진짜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어. 아이들은 문방구 사장님이 최고거든. 그러면서 과자를 하나 탁 넣어줍니다. 쫀득이. 얘야, 요거 하나 나중에 먹어. 너 잘할 수 있어. 그것은 일반 사람이 할 수 없는 엄청난 희망을 주는 것입니다. 이걸 돈으로 환산하면 도대체 얼마가 되겠습니까? 그 아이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것입니다. 몇 천만 원이 아닙니다. 억이 넘어갈 것입니다. 그럼 이 사람은, 문방구 사장님은 엄청난 부자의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엄청난 능력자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모릅니다. 말 한마디에 사람을 사망권에서 생명권으로 오게 할 수 있고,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자신감을 불어넣어 줄 수 있고, 화평케 할 수가 있습니다. 자꾸 보이는 돈만 생각하니, 그리고 자기에게 주어진, 자기가 받은 재능이 있는데 그것을 자꾸 업신여기면 얼마나 큰 재능인데 돈으로 환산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귀하게 여기고 소중히 여기고 하나하나 해나갈 때 여러분, 정말 삶의 질은 달라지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 말씀 듣는 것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쌓이다 보면 너무 무섭습니다. 사람들은 세상을 다 불평하고 악평하고 함부로 욕할 때 세상을 긍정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다. 하나님의 승리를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돈으로 환산할 수 있겠습니까? 환산할 수가 없습니다. 나의 달란트, 여러분 각자에게 주어진 달란트가 있습니다. 재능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신 재능이 있습니다. 그것을 발견해야 됩니다. 나에게는 어떠한 재능이 있다. 말도 잘 못해. 어디 가면 말도 잘 못해. 그게 재능이야. 말을 잘 못하는 게 재능이라고. 말 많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시끄러워 죽습니다. 근데 말을 잘 못해. 가서 항상 미소를 띠고 사람들 편이 되어주고, 그리고 어때요? 열심히 운동해서 몸짱이 되고, 네, 열심히 운동해서 아름다운 몸을 만들었습니다. 멋있는 몸을 만들었습니다. 아휴, 내 몸 왜 이렇지? 하나님 주신 몸을 완전히 망가뜨려 놨습니다. 예, 몇 년 동안 음식 조절 못하고 완전히 엉망진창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한탄하고 있습니다. 남들 보기에는 야, 니 그 키에, 야, 니는 진짜 몸매 관리만 하면 니 진짜 대단하겠다. 자기는 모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재능을 땅에 묻어버렸습니다. 주신 달란트를 묻어버리고 어때요? 투덜투덜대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해버리는 것입니다. 네가 지금 게으르다. 자기 자신에게 하나님 주신 달란트가 무엇인지, 작은 고추에게는 하나님께서 어떤 재능을 주셨다? 맵다. 매운 재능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뭔가 무기력하고 입맛이 없을 때 어떻습니까? 매운 고추 하나, <laughs> 매운 거 딱 먹으면 어때요? 스트레스가 쫙 풀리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에게 아주 그 작은 달란트, 그것을 귀하게 여기고, 그리고 그것을 개발해 나가고 또 사용하고 또 사용하고 개발하고 하다 보면 그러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살아보니까 어떻습니까? 인생을 살다 보니까 여러분 어떠한 밥을 먹고 싶습니까? 한번 인생을 살아보니까 할머니 된장국, 어머니 된장국, 별거 들어가지 않은데 구수한 된장국, 그러한 요리를 먹고 싶지 않습니까? 예, 그게 조상이 가지고 있는 재능입니다. 그게 달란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듣고 하루를 출발합니다. 나의 달란트라 했습니다. 각자에게 주어진 달란트, 하나님이 어떠한 재능을 주시는지, 어떠한 재능을 주시는지 다 정말 눈치채고 받아들이는 주간 되게 하시고 그것을 귀하게 여기며 살아가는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